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53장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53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 성경 1033면에 있습니다. 이사야서 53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한 절 읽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사야서 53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제가 먼저 1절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죄악을 그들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은 이사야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믿지 않는 이유, 믿지 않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53장은 굉장히 유명한 장입니다. 성찬식 때마다 이사야 53장을 인용하고 또 어떤 교회는 주일마다 참회의 기도를 할 때 이사야서 53장의 구절을 선포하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이사야서 53장은 성경에서 이 메시아에 대한 유명한 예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미 예수님에 대해서 눈으로 보고 기록하는 것처럼 그렇게 예언을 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자세하게 예언이 되어 있고 또 그 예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도 사람들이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무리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떠들고 또 외쳐도 사람들은 좀처럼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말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라고 기록을 합니다. 메시아라는 말을 들어도 누가 들은 것을 그대로 믿겠느냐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왜 메시아를 믿지 못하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사람들이 믿지 않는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새벽에 믿지 못하는 이유가 믿을 수밖에 없는 이유로 우리 마음에 인이 새겨지는 시간이 되길 소원합니다. 이 메시아를 믿지 못하는 이유 첫 번째는 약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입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아멘. 자, 주님의 모습을 표현하는데 2절 초반절에 연한 순에 비유를 합니다. 나무가 막 자랄 때는 이 순이 단단하지 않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굉장히 약하죠. 그리고 또 이어서 표현하는 것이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다고 합니다. 여러분, 마른 땅에 잡초를 뽑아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마른 땅에 이 나무, 이 길다란 나무를 뽑아보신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마른 땅이니까 이렇게 잡고 있는 힘도 약합니다. 그래서 뽑으면 금방금방 잘 뽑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약하다는 겁니까? 게다가 외모적으로도 어디 장군이다, 대통령이다, 메시아다 그러면 어느 정도 풍채도 있고 또 모양도 있어야 하는데 예수님에게는 흠모할 만한 구석이 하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약함을 보고 저분이 우리 메시아다 라고 믿고 따르기가 굉장히 힘이 들었겠죠. 믿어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메시아를 믿지 못한 이유, 또 두 번째는 무엇이냐? 바로 무능한 사람으로 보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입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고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자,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는 경우는 대부분 없는 사람들이 멸시를 많이 받습니다. 이건 거의 틀림이 없습니다. 어딜 가도 돈 있는 사람이 멸시 천대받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 백화점에 가도요, 좀 돈 있는 사람들은 스티커를 차에 따로 붙여줍니다. MVG 아니면 VIP 이런 스티커를 차에 붙여줍니다. 그래서 차도 가면 딱 대신 주차해줍니다. 딱 내리면 주차도 대신해주고, 또 그런 사람들, 이렇게 백화점에서 돈을 많이 쓴 사람들만 사용하는 무료 라운지도 있습니다. 백화점에 가면 커피도 공짜로 주고 쿠키도 공짜로 주고 그런 라운지가 따로 있어요. 공항에 가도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대우가 다릅니다.
여권을 수속할 때도 들어가는 게이트가 따로 있고요. 비행기를 타러 갈 때 이코노미 타는 사람들은 이 버스에 찡겨가지고 콩나무 시루처럼 타고 가서 이제 비행기에 올라가는데, 이 퍼스트 클래스 타는 사람들은 타고 가는 차도 다릅니다. 이 비행기 안에서도요, 딱 앉으면 잘 왔다고 웰컴 주스 한 잔 딱 주시고, 그 다음에 좀 한 10분, 20분 지나면 또 에피타이저 간식 주시고, 또 좀 또 시간 또 지나면 한식이나 양식이나 이제 골라가지고 식사 주시고, 또 식사 다 끝나면 이제 후식 주시고, 또 비행기 안에서 양치하고 샤워하고, 또 이 자리 이제 침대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누워서 자면서 비행을 합니다. 동양이든 서양이든 있는 사람들은 다 대우를 해준다는 거예요. 반면에 누가 멸시를 받는다 그러면 열의 아홉은 이 돈에 없는 가난한 사람입니다. 예수님도 평생을 가난하게 사셨어요. 아무래도 이 마리아의 남편인 요셉이 일찍 죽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추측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요셉의 기록이 빨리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린 시절부터 생계를 책임져야 했기 때문에 가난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절 말씀 보시면요, 멸시도 받고 버림도 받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아르바이트만 해보면 압니다. 이 주인의 눈밖에 난다든지 아니면 일하는 사람들 그 사내 정치에 휘말려서 어려움을 당한다든지 아니면 장사가 안 돼서 일감이 없다든지 그러면 언제든지 그만둬야 하는 사람들이 바로 일용직 근로자들입니다. 한마디로 버림을 받는다는 것이죠. 이 회사 입장에서는 사정상 내보내는 것이지만 일용직 근로자들에게는 이 사회로부터 버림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몇 번 반복이 되면요, 사람이 주눅이 들게 되고 자신감이 없어지고 열등감에 빠지게 됩니다. 이 본문에서 말하는 간고는요, 가난을 말하는 것이고요, 질고는 질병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난했기 때문에 식사도 잘 못하셨습니다. 그래서 몸이 약했나 봅니다. 이 질고를 아는 자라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이 가난하고 병약한 사람을 보고 그 누구도 메시아라고 생각하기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메시아를 믿지 못하는 이유 세 번째는 바로 수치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아멘. 자, 4절의 말씀은 십자가 고난을 말합니다. 로마의 형벌 중에는 여러 잔인한 형벌들이 있지만 그 중에 잔인한 형벌 중 하나가 바로 이 십자가 처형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형을 받으셨다는 것은 이미 이 로마 정부에 찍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예수님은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이런 고통을 겪고 수치를 겪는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 땡 굴뚝에 연기가 나겠어? 뭐 잘못했으니까 저렇게 당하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찍힌 사람하고 친한 척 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 수치를 당하고 채찍에 맞는 사람을 메시아라고 생각하기는커녕 아마 거리도 어느 정도 두려고 할 것이고 아는 척도 안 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의 약함, 예수님의 무능함, 또 예수님이 당하시는 그런 수치, 그런 모습을 보고 아무도 메시아인 줄 몰라봤던 것입니다. 나중에 하나님의 우편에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게 되면 그때서야 아마 후회를 하게 될 것입니다. 아, 내가 잘못 알아봤구나. 저분이 메시아인데 내가 몰라봤구나. 후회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중국에서 강의 사역을 하면서 들었던 일화 하나를 소개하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중국에서 복음의 씨앗을 뿌려 많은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신 이 여자 선교사님이 전도사 시절에 우리 한국에서 사역을 할 때 있었던 그 목격담을 저에게 이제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자, 어느 교회의 사역을 정말 잘 감당하시는 강도사님이 계셨대요. 같이 이제 교구 사역을 하셨겠죠. 성도분들께도 사랑을 많이 받으시고 또 담임 목사님에게도 총애를 많이 받으셨다고 합니다. 하루는 담임 목사님이 사역자 회의 시간에 이 강도사님을 너무 칭찬을 하니까 이 역효과가 나서 다른 선배 목사님들이 은근히 화살을 많이 날리더라는 겁니다. 그 당시 그 담임 목사님은 이런 모습을 보시고 다시는 사람들 앞에서 칭찬을 하면 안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시샘을 하니까요. 그리고 그때 수석 목사님이 한 성격을 하는 그런 분이셨는데 아주 후보의 목사님들이 이렇게 조심조심을 했다고 합니다. 자, 결국 그 강도사님은 사역을 내려놓게 되고 임지를 구하지 못한 채 이제 1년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해외에 나가서 이제 개척을 하셨는데 그 교회가 이제 많이 성장을 하게 된 겁니다. 거기서 개척을 해서 담임 목회를 십몇 년 하시다가 이제 다시 한국에 원래 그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청빙을 받아 오신 겁니다. 이 강도사로 사역했던 그분이 수십 년 뒤에 그 교회의 담임 목사가 되고 또 와보니까 그 수석 목사님으로 섬기던 그분은 그 교회 파송 선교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그 수석 목사님은 젊은 후배 강도사님이 자신이 사역하던 교회 담임 목사가 될지 아마 꿈에도 몰랐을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대하는 사람이 예수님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막대하고 함부로 대하는 사람이 만약에 예수님이라면 우리가 나중에 얼마나 곤란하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부지 중에 선대하고 친절히 했던 분이 예수님이라면 우리는 아마 깜짝 놀라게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의 자녀들이 모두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미래에 큰 커피 회사 사장이 될지, 아니면 유명한 사업가가 될지, 국가의 정책을 결정하는 인재가 될지, 아니면 구글이나 유튜브 같은 큰 외국 회사의 중역이 될지, 아니면 그것이 아니라도 어떻습니까? 그 자체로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 예수님의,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은 모르지만, 껍데기를 봤을 땐 모르지만 나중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뻘건 눈으로 겨우 예배당에 와서 어깨가 축 처져서 이 예배를 드리고 갈지 몰라도 이 연약한 순같이 보이고 마른 땅에 뿌리같이 보일지 몰라도 주님 손에 붙들리면 귀하게 쓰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예수님이요, 메시아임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부지 중에 예수님을 섬긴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요. 부지 중에 예수님의 발을 씻겼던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요. 부지 중에 예수님의 식사를 섬겼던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지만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불하시고 우리를 건져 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심을 믿으시고 인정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